잘 쉬다가 갑니다. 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오늘은 대관령 삼양목장에 왔습니다. 우리 목표지고 현재 위치가 여긴가? 여기겠지?
대표도.
어? 셔틀버스 승강장이 있네?
음.
입장료 일 번 만 이천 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성인 세 명.
성인 세 분이요.
예.
네, 저희 지금 위쪽에는 안개가 매우 짙게 껴서 풍력 발전기나 자연경관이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예.
어, 비가 많이 내린 관계로 초지 상태가 좋지 않아 오후에 있을 양몰이 공연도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괜찮으실까요?
아, 예. 예.
네, 안으로 삼 분 정도 걸어가시면 버스 승강장이 있고요.
예.
버스는 금일 이십 분 간격으로 열한 시 이십 분에 출발 예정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열한 시 이십 분 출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우린 제가 가는 데는 항상 안 보인대요. 전망대 가면은 풍경이 안 보인다. 오늘도 안 보인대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날도 있고. <laughs> 항상, 항상 얘기하듯이 저 대신에 다른 분들이 오셔가지고 좋은 풍경 많이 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가는 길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소리 좋네요. 시원하고. 매표소에서 살짝 앞으로 걸어오시면 저쪽 다리 건너가지고 이 앞에 셔틀버스 탑승장이 있습니다. 저쪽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목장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요즘 좀 안타까운 건 소나무들, 여기 이제 푸른 소나무들이 이렇게 물들어 있는 게 이제 재선충 때문에 병들어 가지고 많이 좀 죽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 게 좀 해결이 돼서 우리 또 소나무들, 우리나라의 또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좀 보호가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긴 동해전망대 정류장, 셔틀버스 정류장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안개가 껴있고 흐린 날씨인데도 어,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 춥네요. 외투 좀 바람막이, 최소한 바람막이 좀 두툼한 거 같은 것도 좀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춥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동해 전망대입니다. 추워? <laughs> 겨우 추워? 아. <laughs> 자, 이제 사진을 찍었으면 하, 슬슬 걸어 내려가 볼게요. 올라올 때는 셔틀을 타고 내려갈 때는 걸어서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저희도 걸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네. 자, 해발 천백오십 미터 바람의 언덕 고! 남들은 로맨스 찍는데 우린 왜 코미디 같을까? 와우. 이번에는 숲속의 여유라는 곳입니다. 맑은 날에, 뭐 공휴일에, 연휴에 뭐 이럴 때 오면 이렇게 뭐 혼자 여유롭게 걸을 수 있겠어요. 여기 사람 빠글빠글 하겠죠. 중간중간 사진 찍느라 다들 서 있을 거고. 항상 안 좋은 날씨에 어딘가 찾아가지만 그런데 또 그 나름대로의 안 좋고 싶어 안 좋은 건 아니지만 날씨가 안 좋을 때 가더라도 이런 또 여유로움, 이 세상에 막 나만 혹은 우리만 있는 그런 느낌을 또 느낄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이건 역시 또 여행의 묘미가 아닌가 생각되네요. 후! 제가 알프스는 아직 못 가봤거든요. 근데 한국의 알프스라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던 대관령인데 여기 오니까 그 영화 속에서 봤던 그런 뭔가 갑자기 노래 나오면서 막 뛰어 아이들이 뛰어놀 것 같은 그런 풍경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는 가을길인가요? 여기 약간 과수원 분위기인데? 와, 길 이쁘네. 우! 신비로운 동화 속 세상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와, 뚱뚱뚱. 어, 사람 목소리가 들린다. 신이 난 건지 신이 난 척 하는 건지.
오늘도 양꼬치 먹을 생각에 신난 개너십니다.
양이야 회야? 어? 걔너 선택을 해. 양이야 회야? 어? 회. 아.
가이드는 사진 잘 찍어주는 게 최고래요.
어, 좀 걸어가. 계속 가 그냥. 살짝 뒤도 한번. 개넛! 개넛! 위에 단풍 그 나무 살짝 한번 툭 쳐주고 가면서
터치 터치.
터치. 위에 나뭇잎 한번 쳐줘.
말 안 듣는 배우님. 에휴, 내가 너 같은 님들 때문에 피디를 때려쳤어요.
오, 그렇게 걸어왔는데 아직 일 점 사 킬로미터밖에 못 걸어왔네요. 음, 목책로. 지금 현위치가 우리가 아직
이 구간을 조금 지났어.
<laughs> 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점 오 구간.
이번 구간, 예, 이 구간, 삼 구간 이제 시작. 사랑의 기억입니다. 사랑의 기억이라 그러면 슬픈 거 아닌가요? 사랑의 기억이면은 과거형이면은 저 이별인데. 어쨌든 사랑의 기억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이 스멜. 음, 냄새를 보아하니 맡자하니 무언가 있어요. 여기 소들 있군요. 젖소들. 멀리도 있네. <laughs>
근데 소떼 양떼 어디 갔나요?
오, 저 앞에 젖소가 있어요. 젖소, 젖소. 오, 이쪽에 양이 있어요. 안녕 얘들아, 반가워. 나는 신피디라고 해.
아, 너무 평화롭습니다. 아, 좋아 좋아. 먹는 모습만 봐도 흐뭇해지는 이 평화로움. 맛있게 많이 먹으렴.
어머.
안 춥니 니들은?
그 양몰이 쇼라는 공연이 있답니다. 근데 주말이랑 평일이랑 공연 시간이 좀 달라요. 평일에는 좀 적게 하고 주말에는 좀 더 많이 하는데, 지금 평일에 한 시에 공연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보려고 하는데, 어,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는 드라마 촬영지래요. 연애소설. 이 나무가 연애소설이랑 베토벤 바이러스 나왔던 그 촬영 장소래요. 여기도 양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초원의 산책이라는 길인데, 저, 이 건물이 아무래도 그 양몰이 공연장인가? 위치상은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는 해발 천이십 미터입니다.
저녁 라운드에 양몰이 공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멋진 양몰이 공연 잠시 구경해보시죠.
자, 첫 번째 미션 입니다. 첫 번째 미션 몰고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살짝 찍고 있고요. 이어지는 두 번째 양들이 갑니다. 양들이 양들이 찍고
멋진 양몰이 공연 잠시 구경해보시죠.
자, 첫 번째 미션도 성공했습니다. 이동차례 밀착시켰고 선두, 선두부터 들어가고요. 후미 챙겨야죠. 후미, 후미 들어, 아, 하나 튀어나갔어요. 네, 끝까지 잡아서, 네, 끝났고요.
네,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대자연과 함께하는 대관령의 삼양목장을 둘러봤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꼭 한번 둘러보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